콜투 의뢰가 왔습니다. 네, 어서오세요. 그래서 한번 제작해볼게요. 제가 어저께 오오사를 띄웠어요. 저, 어저께 제가 오오사를 띄웠는데 오늘은 과연 이오도라니. 허허, 이 사람들 봐라. 육육삼, 육육삼, 육육삼. 오케이, 갑시다. M, 랄, 말, 이스트, 뾰로롱 육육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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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안 봤어. 나는 안 봤어. 잠깐만, 뭐 잘못 본 거 같은데 지금. 내가 스트레이트를 본 거 같은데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지금, 지금 죄송해요. <laughs> 제가 자. 아, 이거, 아, 너무 심하네. 죄송합니다. 이거. <laughs> 구독자를 잃었습니다, 제가. <laughs> 아, 아, 괜찮아요. 저도 이해해요. 여러분, 이도 쓸만해요. 응, 나도 이인데 뭐. <laughs> 홍진호 검, 어, 여러분, 유니크한 검이네, 홍진호 검이네. 콩투압스, 콩투압스? 콩투암스? 죄송합니다, 이거. <laughs> 죄송해요, 여러분. 이럴 땐 빠르게 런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쓸쓸합니다. <laughs> 콩투암스가
힘든 인포마님 추천 감사합니다.
<laughs> 콩투암스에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이거 진짜. <laughs>